네, 안녕하세요. 요번에는 요렇게 몬길 팀대전을 한번 해볼 텐데, 육성 때 LA 조합이라고 불려졌던 조합인데 요번에는 7성으로 이렇게 도로시, 비올레, 안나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또 어글 같은 경우는 비올레가 공방 어글을 가져가고 안나가 지어글을 가져가는 상태로 이렇게 한번 팀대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요렇게 구간은 3% 구간인데 지금 제가 요렇게 새로 만든 조합이 생각보다 승률이 안 좋아서 지금 템을 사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000 조합으로 어글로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조합도 지금 육성 때 많이 사용했던 조합 같은데 지금 해마랑 비올레만, 도로시만 차이가 나고 있죠. 네, 일단은 무력화가 발동이 돼서 일단 상대편 비올레를 잡았고, 이렇게 해서 안나도 잡고 일단 이렇게 이겼고요. 지금 이 조합이 승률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카이안이나 것 같네요. 네, 요번에는 도로시가 들어가 있는데 일단 비올레가 있어서 무력화는 막을 것 같고, 일단은 이렇게 에리카한테 일단 들어갔고요. 무력화가 일단 들어가긴 했는데 지금 그래도 약간 불안불안하죠. 일단 선기절이 걸렸고, 네, 일단은 요번에도 다행히 템을 사서 그런지 요번 판도 좀 불안했는데 요번에도 이겼고요. 네, 요번에도 약간 어려운 조합인 것 같은데 카이안이 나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승률이 많이 낮더라고요. 네, 요번에는 그래도 이렇게 잡았고요. 제가 방방방 어글이랑 그리고 지지지로만 해서 그런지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번에는 이렇게 비비안이 나왔는데 일단은 변이는 막았고 지금 기절은 걸린 상태죠. 네, 지금 0001에서 파라오 어글인데 요렇게 방어형이 나오면은 이렇게 손도 못 쓰고 이렇게 녹아버리고요. 조합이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조합을 하기는 했는데 생각보다 승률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조금 안타까운 것 같긴 하네요. 네, 일단 까마귀가 무력화가 걸려서 어글이 저걸한테 넘어간 것 같고, 넘어간 줄 알았는데 아직 안 넘어갔네요. 네, 일단 요번에도 약간 불안불안한데 일단 저걸은 잡혔고, 네, 요렇게 에스데랑 둘이 남았는데 지금 요렇게 또 녹아버렸죠.
네, 요번에도 방어형이 있어서 까마귀를 때릴 것 같은데 지금 조합이 생각보다 이게 승률이 안 좋아서 일단 무력화가 걸렸고요. 네, 요번에는 일단 까리피안을 잡았고, 네, 요번에는 이겼네요. 지금 템을 산 상태인데 요정도 승률이면은 생각보다 지금 팀대가 제가 기존에 쓰던 조합도 지금 1%가 좀 힘들어져 가지고 요 조합으로 새로운 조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지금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네요. 네, 지금 기절이 이렇게 걸려버려서 지금 비올레가 녹았고, 네, 용클은 일단 잡았는데, 네, 요번에는 그래도 다행히 이겼네요. 어글이 한번 바뀌게 되는데 그거를 이용할 수 있으면은 오히려 더 좋은 조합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이안이 무력화가 걸리면은 어글이 바뀔 것 같은데 일단은 안 바뀐 상태로 잡았고요. 저걸이 먼저 잡혔는데, 네, 요번에 이렇게 또 2대2 상황에서 네, 다행히 요번에는 이겼네요. 안나가 에리카였으면은 아무래도 발렸을 것 같은데, 네, 몇 판 더 해보도록. 네, 요번에는 비올레랑 비비안이 같이 있는 조합인데 일단 보도록 할게요. 지금 계속 하고는 있는데 무력화가 발동 한 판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네, 지금은 거의 피를 못 받고 지금 이렇게 당하고 있죠. 네, 무력화가 다행히 잘 걸렸는데 요번에는 네, 무력화가 그래도 나중에 걸려서 이렇게 이길 수가 있었네요. 네, 한 4판 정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번에도 까마귀인데 까마귀가 노강이라서 그래도 어그를 가져가긴 가져갔고 일단 침묵이 걸려서 일단 잡혔고요. 네, 요번에 극딜이 2명 남았는데 네, 다행히 요렇게 이겼죠. 지금 무력화가 생각보다 발동이 잘 안되는데 생각보다 승률이 GGG일 때보다는 좀 나은 것 같네요.
그래도
템을 샀는데도 그래도 계속 지는 판이 나오는 거 보면은 네, 요번에는 이렇게 무력화가 걸렸고요. 비비안이 빨리 잡혀주면 좋을 텐데 네, 비비안이 잡혔고 이렇게 카이안 하나가 남았죠. 네, 요번에도 이렇게 일단 이기긴 했네요. 지금 000을 해서 그런지 네, 요번에는 나래랑 비비안이 이렇게 있는데 일단 선매혹은 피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무력화가 발동이 돼서 비비안을 잡으면 좋을 텐데 네, 요번에는 약간 불안불안한데 무력화가 안 걸려서 이렇게 도로시가 죽었고요.
것 같네요.
네, 요번 판은 일단 이렇게 발렸는데 승률이 생각보다 그렇게 좋죠. 네, 요번에는 요렇게 저걸이랑 비비안인데 일단은 비비안한테 무력화가 들어갔고, 네, 요렇게 지금 무력화가 광역이기 때문에 저렇게 뭉친 상태로 한 번에 들어가 주면은, 네, 요번에는 가이우스 방어형이 두 명이나 나와가지고 이번에는 일단 가이우스한테 들어가긴 했는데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카이안이 잡혔고, 네, 그래도 템빨인지 이기긴 했네요. 네, 비비안 저걸 에리카가 나왔는데, 자, 요번에 비비안한테 무력화는 안 들어가고 지킬이 바로 들어가 버렸죠. 네, 요번에는 이렇게, 요번에도 무력화가 들어갔으면은 가능성이 있었을 텐데, 네, 요번에는 명월이 나왔는데 반사 데미지가 있어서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요번에도 무력화가 안 걸리고 발릴 것 같은데, 네, 일단 안나가 누웠고, 네, 무력화가 늦게나마 들어가긴 했는데 이미 지금 체력이 많이 깎였죠. 네, 요번에도 요렇게 일단 발렸고요. 지금 점수가 제가 수정을 안 좋은 것 같고, 네, 일단 두 번 정도만 더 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쓰면서.
네, 무력화가 파라오한테 들어갔는데 일단은 지금 치노가, 네, 이렇게 버서커가 걸려버려가지고, 네, 이번에도 이렇게 녹았고요. 네, 도로시가 상향이 돼서 이게 생각보다 좋을 줄 알았는데 제가 팀내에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지금 프란시스가 없어서 그런지 요렇게 조합을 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네요. 네, 요렇게 마지막 판은 그래도 이겼는데 지금 점수 같은 경우는 제자리 걸음을 했죠. 무력화가 지금 거의 10판 정도 하면은 반은 안 걸리는 것 같은데 걸리더라도 어글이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이게 도로시가 지금 패치 전에는 좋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막상 사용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네요. 지금 안나 자리에 프란시스가 들어가면은 1% 이상 올라갈 수 있다고는 하는데 지금 프란시스가 없어서 일단은 요렇게까지만 테스트를 해봤고요. 네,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